오신 것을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피피입니다. 반가워요. 자, 일단 인베 잠시만요. 이거 집중 좀 할게요.
미니언 생성까지 당했습니다.
잡아주고.
퍼스트 블러드.
오케이, 좋아요. 일로 와봐요. 뭔가 기다려봐. 이거 조금 애매한데? 나 이거 죽겠는데? 왜 아무도 안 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일단 펍을 먹었으니까 뭐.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드레이븐 할 때 제일 어려운 게 이 도끼 던지고 받는 게 제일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번 판은 도끼 패턴을 강의식으로 알려드리려고 그래요. 그래서 이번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도끼 던지고 받고 잘할 수 있도록 제대로 알려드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라인전 하면서 계속 도끼 던지고 받는 거 설명해 드릴 거예요. 드레이븐 도끼는 일단 누르, 누르면 육 초 동안 지속이 돼요. 그리고 던지고 바라보는 방향으로 도끼가 떨어지거든요. 자, 던지고 왼쪽, 왼쪽으로 가죠. 던지고 오른쪽, 오른쪽으로 가죠. 다시 던지고 왼쪽, 왼쪽으로 가죠. 그러니까 진짜 쉽게 생각하면 드레이븐 돈, 도끼 던지고 마우스를 클릭하는 방향으로 도끼가 떨어진다고 생각하면 돼요. 범위는, 범위는 한, 한 사백 사이? 한 사백 안에서? 그 정도 사이에서 도끼가 떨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이 패턴을 계속 연습을 하시면서 익히셔야 돼요. 자, 계속 알려드릴게요. 던지고 오른쪽 더블유 키고 한 대, 두 대 잡아주고 바로 다시 도끼 두 개 던지고 던지고 받고 던지고 받고 던지고 받고 던지고 받고 다시 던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강의식으로 설명해 드린 거라 점수 구간은 좀 낮아요. 자유랭크예요, 자유랭크. 높은 구간에서 설명을 해드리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좀 집중해야 돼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 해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최대한 여유롭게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 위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가서 아이템 사올게요.
처치했습니다.
대충 도끼 패턴은 드레이븐이 도끼를 던지고 나서 마우스를 클릭하는 방향 혹은 드레이븐이 바라보는 방향으로 범위는 사백, 사백이면 한 이 정도? 이 정도 사이에서, 사백인지는 모르겠어요. 아마 근데 아마 이 정도 원 사이에서 도끼가 떨어져요. 바라보는 방향으로. 그래서 이거를 계속 연습을 하시고 계속 그 머릿속에 되뇌, 되뇌이시면서 그 패턴을 몸에 익히셔야 돼요. 계속 제가 라인전 하면서 계속 설명해 드리면서 계속 알려드릴게요. 이 도끼 잡는 거, 그리고 도끼 받는 거, 그리고 도끼 던지면서 kiting하면서 받는 것만 어느 정도 숙달되셔도 드레이븐으로 점수 올리기 정말 좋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다시 던지고 왼쪽, 왼쪽으로 가죠. 던지고 오른쪽, 오른쪽으로 가죠. 자, 던지고 때리고 뒤로, 뒤로 가죠. 자, 잠시만요. 잡아주고 좋아요. 던지고 왼쪽, 던지고 다시 왼쪽, 던지고 왼쪽, 던지고 왼쪽, 던지고 이거거든요.
적을 처치,
좋아요. 던지고 받고. 여러분들 이제 드레이븐 하실 때 이제 회전도끼 어느 정도 받는 게 익숙해지, 받는 게 익숙해지신 분들은 이제 도끼를 노, 이제 일부러 버리는 것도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런 기준은 이제 드레이븐 도끼가 떨어지는 방향이 상대방한테도 보이잖아요. 특히나 이제 상대방이 뭐 논타겟, 논타겟 챔프나 이런 챔피언인 것 같은 경우에는 미리 그 도끼 떨어지는 곳에다가 그 논타겟 스킬을 날린단 말이에요. 근데 그걸 보시면서 일부러 도-, 도끼를 버리고 피하는 것도 연습을 하셔야 돼요. 이거 정말 중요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자, 도끼 더, 다, 다시 도끼 돌립니다. 더블 키고 때리고 뒤로 빼. 좋아요. 집공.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던지고 왼쪽, 던지고 오른쪽, 던지고 오른쪽. 잘 보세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도끼 던지고 이 마우스가 클릭을 하는 방향을 잘 보세요. 던지고 왼쪽, 왼쪽 클릭하죠. 던지고 오른쪽, 오른쪽 클릭하죠. 그런 방향으로 도끼가 떨어져요. 이 속박이 생각보다 좀 길다.
상대방 지금 징크스가 솔로 랭크 tier가 플래티넘 사 tier거든요. 자, 니코. 자, 때리고 뒤로 뒤로 가죠. 다시 때리고 뒤로 뒤로 가죠. 그러니까 드레이븐 도끼 패턴은 정말 단순해요. 그냥 던지고 나서 마우스 클릭하는 방향으로 도끼가 떨어진다고 생각하면 돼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자, 계속 반복적인 학습을 통해서 계속 알려드리면서 할 거예요. 때리고 뒤로 때리고. 아, 너무, 너무 많이 맞는데? 아, 기다려왔구나. 타워에 너무 많이 맞았어. 타워에 두 대 정도 맞았네. 세 대 맞은 건가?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도끼 던지면서 W를 쓰는 타이밍은 그냥 자연스럽게 도끼를 kiting하면서 그 중간, 중간 사이사이에 한 번씩만 W를 켜주는 거예요. 이 W가 일 점 오 초 동안 지속이 되니까 보통 도끼 한 두 번 정도 던질 때 그 사이에 도끼 한 번씩 W 한 번씩 틀어주는 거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다시 던지고 오른쪽, 오른쪽 가죠. 다시 던지고 왼쪽, 왼쪽으로 갑니다. 던지고 뒤로, 뒤로 갑니다. 다시 던지고 오른쪽, 오른쪽 갈게요. 오른쪽 가죠. 이번엔 뒤로 던지고 뒤로, 뒤로 가죠. 이 마우스 클릭하는 방향을 잘 보셔야 돼요. 이 마우스 클릭하는 방향을. 드레이븐 이렇게 잘 크면 그냥 거의 이제 그냥 무쌍이죠. 어, 그냥 상대방 대놓고 상대방 타워에서 파밍하시면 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피업 좀. 어, 잠깐만. 아, 잠깐만. 어! 와, 이거 징크스 닌탑이었어? 아, 이건 좀 생각을 좀 잘못했다. 이게 드레이븐을 어느 정도 하면 이게 딜 계산이 좀 돼요. 그래가지고 원래 지금 타이밍에 드레이븐 이 정도 컸으면 상대방이 방금 제가 한 대 때렸을 때 상대방이 녹았어야 돼요. 그런데 징크스가 닌탑을 신었네요.
닌탑 신으면 진짜 피해 안다는 게 눈에 보일 정도로, 만약에 드레이븐 상대할 때 상대방이 닌탑을 낀다 그러면 상대방이 닌탑을 되게 잘 간 거예요.
학살 중입니다.
피가 진짜 잘 안 달아요. 그만큼 닌, 그만큼 뭐랄까 닌탑이 사기야. 자, 다시 갑니다. 던지고 왼쪽, 던지고 왼쪽, 던지고 오른쪽, 던지고 오른쪽, 던지고 오른쪽, 던지고 위로, 던지고 오른쪽으로, 던지고 오른쪽, 던지고 오른쪽, 던지고 왼쪽, 던지고 오른쪽. 정말 간단하죠? 되게 간단한 걸 계속 생각하시면서, 잠시만요.
더블 킬.
그냥 가서 그냥 잡으면 되겠는데? 막타? 막타 막타 막타. 한 대, 한 대만 때려주세요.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자, 포탑 피 깎아주시고. 그래서 드레이븐이 도끼, 자, 도끼 던지고 받는 것만 좀 익숙해지시면, 이렇게 지금 보시다시피 데미지가 진짜 말도, 이 회전도끼 데미지가 말도 안 되게 세기 때문에 진짜 점수 올리시기에는 드레이븐만큼 좋은 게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어느 정도 여러분 좀 감이 좀 잡히시나요? 드레이븐 도끼 패턴은 되게 간단하죠? 근데 이게 처음 하시면 익숙하지가 않으니까 좀 많이 어려우실 거예요. 근데 한 참고 그래도 한 최소한 삼십 판 정도 연습하시다 보면 이제 어느 정도 몸에 익으실 거예요. 원래 이렇게 잘 크면 이 대일 그냥 우습게 하는 챔프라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상대방 위에 보는 것 같은데?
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
자, 보세요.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대, 이 대라는 거 보여드릴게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 정도로 잘 크면 자, 궁 한번 써주고 돌아오는 거 계산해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간지러워서 맞아도 돼요. 이거구나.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 날 때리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다시 여러분들 던지고 위, 던지고 위, 던지고 아래, 던지고 밑에, 던지고 밑에, 던지고 밑에. 상대 블루 먹나요? 같이 먹을까, 이달리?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이스. 집 가서 아이템 좀 사올게요. 어, 이게 맞네. 자, 무대에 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연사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던지고 왼쪽, 던지고 오른쪽, 던지고 오른쪽, 던지고 위로, 던지고 위로, 던지고 왼쪽, 던지고 밑으로, 던지고 위로, 던지고 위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더블유 키고 포탑. 아, 상대방 타워에 가려있어가지고
제압되었습니다.
잡아주고.
전장의 지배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이거?
전장의 화신.
자, 아트록스. 어, 아트록스 잘 컸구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어, 기다려봐. 오우, 다 닌탑이네. 연사포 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일단 가가지고 여기 내가 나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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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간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이거? 잘 도망가네. 아쉬운 대로 이거라도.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우. 자, 야스오 좋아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 여기까지만 하고, 여러분 어느 정도 이제 도끼 던지고 받는 거 패턴은 이제 감이 잡히셨죠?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는 이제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연습을 하시면 도끼 던지고 받는 데는, 특히나 이제 라인전 하면서 도끼 던지고 받는 데는 어려움이 없으실 거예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상대방 블루로 한 대, 아트록스
더블 킬.
펜타! 아, 징크스 없구나. 드레이븐이 진짜 이게 매력적인 챔프에 이렇게 잘 크면 그냥 완전 그냥 무쌍이라서. 니달리부터. 어우, 치명타가 안 떠주네. 오! 어우, 승전보.
적을
어우, 상대방 서렌 나왔네요. 자, 마지막으로 데미지만 보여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승리.
네, 데미지 삼만 삼천오백이십삼 데미지 넣었네요. 네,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